뉴홀랜드 TN60D 트랙터 구매 문의 010-4025-XXXX 판매 물품 뉴홀랜드 TN60D 트랙터 판매합니다. 판매 지역 익산 판매자 지옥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뉴 브랜드 60마력입니다. 로다 로타리 2006년식입니다. 검색창에 신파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. 판매 가격 1,400만 원입니다. 판매자 연락처 010-4025-9500뉴 홀랜드 TN60D 트랙터 판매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, 연락 주세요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://singbaram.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